안녕하세요. 광주과학기술원 박사과정 차수형입니다. 제가 오늘 발표할 주제는 High Field Transport Properties in Aluminum Gallium Oxide, Gallium Oxide Based Modulation Doped Heterostructures입니다. 먼저 연구 배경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의 국립재생에너지연구소에서는 오늘날 인류가 사용하는 모든 에너지의 사십 퍼센트는 전기에너지이고 그중 삼십 퍼센트는 전력 소자를 기반으로 한다는 보고를 하였습니다. 해당 논문에서는 이 수치가 향후 십 년 내에 팔십 퍼센트에 이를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한 전문 시장 조사기관인 욜 디벨롭먼트는 현재 반도체 재료로서 널리 사용되는 실리콘을 대체하기 위해 산화갈륨을 포함한 다양한 소재들이 연구되고 있고, 이들은 향후 이천이십사 년까지 연평균 이십사 퍼센트씩 성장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전도 유망한 소재 중의 하나인 산화갈륨은 다른 소재들에 비해 특히 넓은 band gap을 가지고 그로 인한 높은 항복전압과 높은 전자포화 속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특성들은 산화갈륨이 기존 전력 소자의 재료인 실리콘 carbide와 갈륨 nitride보다 더 높은 전력에서 쓰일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고, 특히 전기자동차의 충전기나 발전소와 같이 고전력 소자가 필요한 곳에 유의미하게 적용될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그렇게 최근 많은 연구가 이루어지고 있는 산화갈륨 기반 소자는 시뮬레이션 측면에서도 많은 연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연구들은 bulk 시스템을 가정하고 이것을 기반으로 TCAD 시뮬레이션에 적용하거나 이차원 전자가스라고 하더라도 variational wave 함수를 사용하여 채널 특성을 결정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multi subband 볼츠만 방정식을 사용하여 이차원 전자가스를 가지는 산화갈륨 채널의 특성에 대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산은 transport 방향에 대해 homogeneous한 채널을 가정하였습니다. 아래 그림과 같이 세 개의 실공간 점을 배치하는데 양 단의 경계 조건은 중앙의 분포함수를 참고하는 방식입니다. 이산화되는 에너지 공간의 간격을 실공간 사이의 간격으로 나누어준 값이 인가된 전기장으로 표현됩니다. 실공간의 간격을 크게 하여 low field 특성을 확인할 수 있고, 간격을 좁게 하면 high field 특성이 나타나게 됩니다. 볼츠만 방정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가장 좌측의 시간과 관련한 항을 제외하면 좌변의 free-streaming term과 우변의 산란과 관련한 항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실공간과 운동량에 대한 의존성을 가지는 분포함수를 좀 더 명시적으로 써보면 다음 아랫줄과 같이 전개되는데, 이것을 그대로 이산화하여 풀기엔 너무 많은 계산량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운동량 공간을 아래 소개된 푸리에 조화함수로 확장하는 방식이 적용됩니다. 이를 통해 이차원 K-space의 각도 의존성은 harmonic 개수 m으로 대체됩니다.
먼저 좌변의 free-streaming term을 운동에너지 공간에서 전개하면 위에 두 줄로 쓰여진 식들로 전개가 되고, 위치 에너지를 포함한 전체 에너지 공간에서 바라보면 아래의 H transform과 같은 형태로 정리가 됩니다. 아래 그림의 동그라미 표시는 영을 포함한 짝수 harmonics가 배치되고 이는 전자농도의 계산과 관련됩니다. X 표시는 홀수 harmonics가 배치되고 이것은 필드와 관계가 있습니다. 선택하는 에너지 공간에 따라 아래 그림과 같이 서로 다른 좌표계가 사용됩니다. 산란항은 바라보는 위치에서 빠져나가는 outscattering과 들어오는 inscattering으로 이루어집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각각의 항은 아래 그림과 같이 바라보는 위치에서 에너지가 흡수되어 들어오는 inscattering, 에너지가 흡수되어 빠져나가는 outscattering, 에너지가 방출되어 들어오는 inscattering, 에너지가 방출되어 나가는 outscattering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채널이 강하게 degenerate된 이차원 전자가스를 잘 고려하기 위해 산란항은 Pauli principle을 포함합니다. 산화갈륨의 scattering rate는 polar optical phonon이 가장 중요한데 그 형태는 우측의 식과 같습니다. 이는 initial state K에서 final state K prime으로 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식에서 F로 주어지는 form factor는 모멘텀 변화량에 해당하는 Q 값을 포함하고 있고, 이것을 좌측 그림과 같이 주어지는 모든 subband들의 모든 위치에서 일일이 계산을 하면 시간이 아주 오래 걸리기 때문에 미리 이에 관한 테이블을 만들어 놓고 가까운 값들의 interpolation 값을 취하도록 만들었습니다. 다음으로 시뮬레이션 결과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려하는 소자는 좌측의 수직 구조로서 산화갈륨 채널은 알루미늄 갈륨 oxide를 양쪽에 두고 이십 나노미터의 두께를 가지고 있습니다. 전체 영역은 nonlinear 포아송 방정식이 고려되고 이십 나노미터 채널은 슈뢰딩거 방정식이 추가로 self consistent하게 고려됩니다. Schottky barrier 영역에 modulation delta doping이 존재하며 이 덕분에 채널은 손쉽게 이차원 전자가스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Gate bias가 인가되어 채널이 degenerate 되었을 때 conduction band와 전자농도의 그래프는 우측 그림과 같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 구조는 이천이십 년 출판된 논문 구조를 참고한 것인데 실제 소자와 유사한 채널 특성을 갖출 수 있도록 modulation doping은 incomplete ionization 모델로 구현되었습니다. donor의 에너지 레벨을 특별히 보정항으로 사용하였는데 좌측의 테이블 안의 값들이 물질과 도핑 각각의 파라미터로서 적용되었고 그 결과 우측 그림과 같이 전자농도 특성이 실험 데이터와 잘 맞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채널의 산란 현상을 설명하기 위해 deformation potential phonon과 nonpolar optical, polar optical phonon들이 고려되었습니다. 좌측 그림을 보면 전자농도에 관계없이 polar optical phonon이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측 그림은 전체 포논 이동도의 온도와 전자농도에 따른 그림입니다. 상온에서 약 백 조금 넘는 이동도를 얻는 것을 확인하였고 오백 켈빈 정도의 고온에서는 오십 정도의 이동도를 얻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그리고 백 켈빈 정도의 저온에서는 격자에 의한 산란 효과가 크게 감소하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는 이제 phonon보다 remote impurity나 alloy scattering 등이 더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온도에 따른 경향성을 확인해보면 약 백 켈빈부터 고온까지 polar optical phonon의 영향이 계속 지배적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엔오피는 Non-Polar Optical Phonon이고 디피는 Deformation Potential, 피오피는 Polar Optical Phonon을 의미합니다. 우측 그림은 좌측에 비해 채널의 전자농도가 십 배가량 낮은 상황에서의 이동도입니다. 상대적으로 약한 채널 구속 상태일 때 온도에 따라 더 민감하게 이동도가 변화하는 결과를 보여주었습니다. 지금까지의 결과들은 모두 low field에 대한 특성들이기 때문에 퓨리에 전개된 볼츠만 방정식의 최대 harmonics를 일로 고정하여 계산하였고, 이러한 계산은 별다른 오차를 만들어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high field 상황에서는 분포함수가 더 이상 페르미-디락 분포함수를 유지하지 못하기 때문에 최대 harmonics를 잘 고려해야 합니다. 아래 그림들은 high field 상황에서 드리프트 속도와 그에 대응하는 전자 이동도를 나타낸 그림입니다. Harmonics가 일일 때는 상대적으로 큰 오차를 보여주지만 삼 정도만 되어도 오와 큰 차이를 보이지 않고 수렴하는 양상을 보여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드리프트 속도는 분포함수로부터 얻어진 전류 밀도를 전자농도로 나누어 계산하였고, 이동도는 추가로 전기장으로 나누어서 계산하였습니다. 아래 결과들은 채널 두께를 기존에 주어진 소자와 같이 이십 나노미터로 둘 때와 십 나노미터로 scaling 했을 때의 결과를 겹쳐 그린 그림입니다. 이십 나노미터의 소자를 계산하기 위해서 스물여덟 개의 subband를 고려하였고, 십 나노미터 소자에 대해서는 열네 개의 subband를 고려하였습니다. 최대 운동에너지 공간의 크기는 약 이 점 오 electron volt를 사용하였고, 이것은 현재 고려되는 gamma valley 다음에 나타나는 valley의 위치와 유사한 값입니다. 이십 나노미터와 비교하여 채널이 십 나노미터로 scaling 되었을 때 나타나는 결과의 변화는 크게 두드러지지 않았습니다.
온도가 백 켈빈에서 오백 켈빈까지 증가할수록 격자 산란에 의한 영향이 증가하여 전자의 최대 드리프트 속도는 감소하고 반대로 최대 속도를 얻기 위한 전계는 증가하였습니다. 최대 드리프트 속도는 백 켈빈의 약 이백 킬로볼트 퍼 센티미터의 전계에서 이 곱하기 십의 칠 승 센티미터 per sec의 속도를 가졌습니다. 이 상황에서의 이동도는 약 백 정도의 값을 가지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다음 그림도 매우 유사한 결과인데 이것은 이전보다 채널의 전자 농도가 십 배가량 줄어들었을 때의 결과입니다. 전체적으로 유사하지만 백 켈빈과 같이 낮은 온도에서 좀 더 유의미한 차이를 보여주었습니다. 약한 채널 구속 상황에서 전체적으로 속도와 이동도가 조금 더 크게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결과는 screening을 고려하지 않았기 때문에 나타난 것으로 보입니다. Screening을 포함하면 높은 전자밀도를 가진 상황에서 좀 더 좋은 격자 산란 특성을 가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대신 인터페이스 roughness와 같은 특성이 추가로 고려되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 요약과 함께 발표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퓨리에 확장된 볼츠만 방정식을 사용하여 알루미늄 갈륨 oxide, 갈륨 oxide hetero 구조의 채널 특성을 확인하였습니다. 포논에 의한 전자수송 특성을 계산해 보았고, 해당 구조는 백 켈빈부터 오백 켈빈까지 polar optical phonon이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온도가 증가함에 따라 전자의 드리프트 속도는 감소하였고 최대 드리프트 속도를 얻기 위한 전계는 증가하였습니다. 최대 속도는 백 켈빈이면서 약 이백 킬로볼트 퍼 센티미터의 전계에서 이 곱하기 십의 칠 승 센티미터 per sec의 속도를 보여주었고, 이는 더 낮은 온도에서 더 좋은 특성을 보여줄 거라 예상됩니다. 열 전도율이 좋지 않은 산화갈륨의 특성을 고려하여 self-heating과 같은 효과를 억제하면서 저온 환경을 잘 유지하는 것이 산화갈륨 소자의 성능을 향상시키는 데 중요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저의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